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말라이의 케이프 맥클리어라는 도시고요. 말라이의 최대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숙소가 되게 예뻐요. 남아공에서 복한 마을을 갔었는데, 국가가 좀나온것 같기도 하고. 저는 엄청 큰 관광지라고 해가지고, 되게 막 관광화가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는 길을 보니까 엄청 시골이더라고요. 또 게다가 여기까지 오는 게, 수도에서 굉장히 멉니다 한 7시간 8시간 정도 걸려야지 올수 있고 근데 그런 시골에 엄청 예쁜 숙소가 있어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아마 케이프 맥클리오 하면 다들 오는 숙소일텐데 왜냐면 이거 말고는 비싸가지고 1박에 16달러 정도 하는 숙소이고 와이파이도 잘 터지고 이렇게 풀도 있고요 앉아서 쉴 수도 있고 그래서 바로 그냥 바다 수영하면 돼요 저쪽 섬으로 가는 보트 투어도 있다고 하는데 혼자라 가지고 좀 비싸더라고요 둘이면은 한 30, 40달러만 갈 텐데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또 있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인사말이 적혀있는데 지코모 촌대구마카구마카를배우고 가겠다 구마카 인사말도 좀 배우고 아무튼 케이프 맥크리어 관광지 우을 여행하는 건지 시골을 여행하는 건지 살짝 애매하지만 오늘도 한번 즐겁게 여행해보겠습니다. 수영을 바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틀 동안 두 끼밖에 못 먹었어요. 제대로 된 식사는 또한 번밖에 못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 지금. 밥부터 먹고 움직여야 될것 같아. 일단 길도 모르니까 한번쭉 움직여볼까요? Hello! Do you know some good food restaurant? This way? OK, OK. Bye, bye! 어, 여기 뭐 적혀있다. 쿠체, 쿠체, 천삼백. 쿠체, 구체, 쿠체가 뭐야? 어, 맥도날드다. 맥도날드 장사를 안 하네. 여기가 다 집인가 보다. 사람 목소리가 들려. 네. 아, 저 바로 앞에 음식 파네. Hello. Is it sweet potato? o oh, how much is it? Two, please. 기 <laughs> 어, 엄마 도와주는 거야? 고구마 고구마 너무 뜨거운데? 이거 <laughs> 뜨거. 음음 너무 맛있다 이거 완전 밤 고구마야. 멸치 말리는 건가? f i s 응, 음. 헬로 사실 이것만 보면 배고프기 때문에 여기가 또 파인애플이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파인애플 하나 사서 먹고 싶은데 파인애플 어디있니 모르겠으면은 현지인한테 물어보기. 헬로 Hi, how are you? Good. 아. Do you know where is the pineapple? Pineapple. Yeah. Try to go this way. Okay. 어 지코무. Cheese, one more time. Cheese. Okay. <laughs> How was it? Good. Yeah. Yeah. I'm give us the money. This is a camera. Yeah. For You can see here. What did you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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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that little camera. How much do you want? I have some water here if you want some water. Good price. Oh, How much water? This one is 2500 for the big one. Proceed, sir. This one 500. How about this one? 600. Can I have one. Rich? Yeah. 그래 맞으긴 한데. 어1000 Cold Oh yes. コレア Yes, I'm from Korea. We are used to live in Tokyo. Really? Yeah. Do you speak? Yeah, もちろん。おお。そうですよ。何年ぐらい住みましたか東京に。ああ。ああ。ああ。 看護師さんそうそう。で、いつ帰りましたわかんない。えお名前なんですかクーです。クです。日本語すごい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そうそうそう。あなたは日本語で知ってたの e なたは日本語で知っ k たのああ。 오, u 코카카 a 이태고 도알 a 오 어, Oh, c 트 u n with Oksang. Ok o oh, k s a 일 g Matakimasne. Mm. Hi, Mr. Kaini. Hi. hi, hi. Hi. h 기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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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What is your name? Who? Cool. Who? And you? Peter. Peter? Yes. You are from here? From Kate McLear. No, Paradise. Ah. Oh. This is not Camargue, this is Paradise. Paradise? Yes. Yeah. It's beautiful. <laughs> okay, you are from Paradise. Paradise. <laughs> nice. Yeah, sure. uh, I want to buy pineapple. Pineapple. Maybe this way? Pineapple. Ah, mm -hmm. uh, it's not a seasonal pineapple now. Oh. 바나... this on a banana on a banana on a banana and the pan mangoes but they're green ah 아... it's good spot for you okay. you can take a walk i t s a free village take a walk and see, see beautiful girls from get my here <laughs> oh, okay. okay okay see you i p l a n n e a to find a pineapple season구나 확실히 수도보다는 이런 시골이 엄청 친절한 거 같아요 근데 시골인데 이렇게 펍도 있어 관광지라서 너무 좋은데 여행 초반에 인도네시아 까리문자갈 갔었는데 그런 느낌이야. 보면은 바로 또 여기 바다가 있고 반대쪽에 완전 현지 사람들 사는 곳이 있고 거기들 이렇게 멸치 말리고 했었단 말이죠. 아 여기부터가 진짜 마을인가 보다. 여기는 이발소 같고. 항상 느끼는 건데 이 바다 쪽 사는 사람들은 되게 활기찬 것 같아. <목소리> 아, 근데 먹을 게 진짜 감자밖에 안 파네. 감티밖에 없어, 감티밖에. 그래. 오, 이게 뭐야? 아, 공사장이구나. 컴 하라고? <laughs> 오, 한도. Uh, okay. <laughs> okay, nice 돈드릴이그게뻔 했다 이제 오라는 사람한테 안가 고기 판다 고기 oh. Oh, 뭐야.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니 고리네 굴렁쇠 안에 굴렁쇠 응? 나 따라오는거야? 아 여기 눈웃음이 너무 귀엽다 음, 마을이 끝났나봐 메인마을이 끝나고 이제 아이, 과일 먹을라 했는데 파인애플은 없네 와, 너무 좋다. 바로 앞에 바다가 있는 게. 바다가 아니구나. 강이 있는 게. 친구들 수영하고, 낚시하고, 세탁하고. Hello? Do you swim? 아. 와, 물 온도 뭐야? 수영하기 딱이잖아. 여기서 수영하고 싶은데 같이 짐이 있어가지고 항상 조심을 해야 되니까. 전 집에 돌아가가지고 짐 놔두고 바로 입수하겠습니다. Yeah. 재질 되게 괜찮다. 플라스틱. It's, It's a fabric, so we make. It. 아, yeah. 말라이는 이런 천에 엄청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m about like this pants? Because you know you are first customer. Mm -hmm. I normally 한 2만 원까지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말라에오면꼭 사야 될게 저렇게 말라에 천으로 만든 모자나 옷 같은 걸 사라고 하는데 실제로 말라의 사람들은 이 수선할 돈이 부족해가지고 이 천을 그대로 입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길거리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말라 여성분들이 천을 치마처럼 휘둘고 다니시는 경우가 있는데 앞에 계시네. 저런 느낌으로요. 마스크 반지. 설거지 하고 있 는데. 아 어, 배고파. 어, 의자가 오래가서 그런지 좀 기울었네. <laughs> 여기는 그 일본어 할수 있는 가게 사장님한테 추천받아서 온 곳인데 현지 음식집인데 뭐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뭐 가격이 좀 비싼 거 보니까 외국인 대상인가봐. 애초에 현지인 분들은 여기서 식사를 안 하실 건지도 모르겠다. 음. 난 이런 건 주문하지 않았는데. 빈 국인가? 소스인가? 이게 기본 베이스로 나오는 건가? 땡큐. 와. 저는 이생선고기를 시켰는데 이렇게만 나올 줄 알았더니 엄청 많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6,000원이면은 약 4,500원인데 너무 괜찮네. 어디서부터 먹지? 음! 뭐야! 음! 설마 이것도 맛있나? 음! 오, 어, 이렇게 끈적해. 이건 생각보다 끈적해요. 뭐야, 이게? 식감 끈적한 식감 뭐지 <laughs> 맛은 괜찮은데 이 식감이 오, 식감 너무 이상해 와이집 대박이다 역시 밥집은 현지인 추천받는게 짱인것 같아요 와 생선 크기도 거의 손바닥만 하고 또 여기가 음식이 늦어질 수가 있으니까 와츠 앱으로 음식을 주문하고 전화 오면은 먹으러 가면 되니까 음, 너무 행복하다. It's good. and What is this one like this? That's Which one? Okra. Okra. Yes. 음. 또 메뉴판을 보면 은 이렇게 생선 그림도 나오고 제가 먹은 건 맥인가봐요, 본배 신선한 재료로 요리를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메뉴가 바뀐다고 합니다 아 너무 덥다 진짜 아 땀이... 아... 헬로헬로 오늘 이틀 차라가지고 데일리 루틴이 생겼어요 집 앞에서 고구마 튀김 먹고 저쪽 가서 염소 꼬치 먹고 해야 돼 오늘도 daily r 기로갑니다 l e s taste. What s this? This sweet potato. a ah, sweet potato. Yeah. Taste. Yeah. w h e t e is it? Tumbi. Tumbi. Yeah. How many days are we here? I think two days. 그리스. yeah. So how do you do that? just like tourism or just r e c o v e r Yes, tourism. Tourism. my friend. Uh, to oh yeah, thank so you. So no, just l e t a t Yeah. How feel? That one? No. no. Yeah, I know it's so... 이제 길거리 음식이 시골이다 보니까 수도에 비해서 없어서 감자나 고구마 먹는 게 다인 거 같아. 엄마 이쪽으로 한번 가 볼까? 아, 니 진짜 다르다 안녕시세혔어 아 네. 바닷가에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동네가 크구나 저쪽다 마을이네 길거리다 오. 학교다. 방학이라는 건가? 여기 사는 친구는 좋겠네. 학교 바로 앞에 살고. 한 30분 걸어온 것 같은데, 지금 집에서. 계속 계속 길이 있어요. 먹을 건안 파네, 진짜. Hello. h e l 어헬 헬로 <laughs> 어헬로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안까지 외국인이 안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안에 들어오는 애가 돈 달라고 하는구나 돌아가야겠어요 언제나 안전하게 여행 Are you swimming or washing? Washing uh, Washing? Yeah. <laughs> nice, nice mm. 한쪽에서 side is quick and Hello Hello How are you? Yeah, how are you? I'm fine you. Are you take a shower? Yes Shower and swimming together? Yes Nice, nice Can you take a Selfie? And selfie? And the I'm ah, in the water. Do you want? Okay, one minute. Okay. Oh you also want. Are you ready? Yeah. One, two, three. 지나가다가 헤어밴드 하나 장만했습니다 헤어밴드를 처음 써봐가지고 이게 쓰는 게 맞나 모르겠는데 예뻐가지고 하나 샀어요 말라의 재밌는 점이 이런 병맥주나 병음료를 마시면 은다 마시고 나서 공병을 갖다 주면 돈을 환급해 줍니다 이게 1700카차인데 공병을 갖다 주면은 200카차가 할인돼 가지고 1500카차가 돼요 현지 말로는 일부 슈퍼마켓에서는 공병이 있어야지만 병음료를 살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처음부터 공병이 없는 사람들은 어떡하냐? 뭐 친구 집 가거나 근처 가게에서 공병을 쓰고해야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공병에 갖다 줘야지, 슈퍼에서 원래는 병에 든 맥주나 음료를 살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신기해. 약간 공병 모으기랑은 또 느낌이 다른 공병이 있어야지만 살수 있어. 좋다. 하루더 있을까, 그냥? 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오케이. <laughs> okay. yeah. 아 저기 다 중간으로 오게. 괜찮은데? 야? Yeah. 지금 막 써서 그렇지 또 예쁘게 쓰면은 나름 예쁠 것 같은데. Yeah. 아, 그래도 왜? 야, 좋 귀여워. So instead of 15, you just pay 10, 10 uh, for two. Then $6 about. Yeah. Okay? Yeah. Yeah. Shiwa. Shiwa means. Shiwa ah, means good. Oh, Shiwa. you. Okay, Shiwa. Shiwa.